미래를 보는 창 JTB. 안녕하세요. JTB J입니다. 추석 연휴 기간에 모두 잘 보내셨나요? 저도 크게 문제없이 잘 보내고 왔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에 몇 가지 이슈들이 있었죠. 9월 FOMC도 있었고, 그리고 미중 무역 전쟁이 격화되는 양상을 보였었고, 그리고 유엔 연설을 통해서 한반도 문제, 그리고 미중 간의 그 갈등 문제들이 모두 표출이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9월 FOMC에서 나왔던 그 시그널과 그리고 앞으로의 그 한국 시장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번 FOMC 성명서 전문 그 번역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눈에 띄는 것은 이쪽 부분이죠. 삭제된 부분. 8월 FOMC까지는 통화정책은 시장 순응적 기조를 유지할 것이며 이에 따라 고용시장의 활황세를 지원하고 인플레이션이 지속적으로 2%를 유지하도록 촉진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붙어 있었는데 이 내용이 삭제가 됐어요. 그 외에 특별히 눈에 띄는 내용은 없고요. 연방 기금금리를 이제 인상하겠다는 거는 누구나 예측을 할 수 있었던 상황이라서 이 부분은 크게 특징은 아닌 것 같고요. 일단 이 삭제된 부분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일단 그 삭제된 문구의 의미를 좀 살펴볼게요. 통화정책은 시장 순응적 기조를 유지할 것이며 고용시장의 활황세를 지원하고 인플레이션이 지속적으로 2%를 유지하도록 촉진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있었는데, 이 뜻은 결국 시장 환경에 따라서 금리 인상을 늦출 수도 있다. 그러니까 시장에 충격을 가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통화정책을 계속 유지해 나가겠다라는 뜻이었거든요. 근데 이걸 삭제했어요, 이번에. 이거를 삭제했다라는 거는 연준은 이제 지금의 시장 환경이 유지될 경우 기존 방침대로 올해 4회 그리고 내년 3회 금리 인상을 목표로 계속 이 정책을 유지할 겁니다. 근데 시장 환경이 예상과 다르게 변할 경우 금리 인상을 가속화할 수도 있고요. 예정되어 있지 않은 금리를 올릴 수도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런 것들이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이걸 삭제했다라는 건. 또 이런 환경이 이제 조성이 되면 시장 상황이 악화되더라도 금리는 계속 올리겠다. 즉 시장 순응적이지 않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삭제가 됐다라는 얘기는.
그래서 연준은 내년부터 미국 내 인플레이션 압박을 받을 것으로 예상하는 것 같은 뉘앙스도 풍기고 있어요. 이 FOMC가 열리기 직전에 미국의 그 장기 채권들이 갑자기 급등을 했거든요. 이런 것들은 다 이런 것들을 내포하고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인플레이션 속도가 예상과 다르게 빨라진다. 금리 인상을 가속화할 수 있는 그 환경에 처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연준이 물론 이런 상황은 plan B로서 예상을 하고 있지만, 만약에 연준이 예상하지 않는 시장 환경이 도래했을 때는 그에 맞게 금리 인상 정책을 탄력적으로 유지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인플레이션 속도가 어떻게 될 것인지는 장기 채권 금리가 어떻게 될 것인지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미국의 10년물, 30년물을 보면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2019년부터 이 2019년까지 갈 필요도 없겠네요. 2018년 올해 12월 금리 인상 때부터 장기 채권들이 어떻게 움직일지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다시 그 차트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 외에 뭐 이슈로는 그 미중 관계가 최악으로 지금 바뀌고 있죠. 일단 이번 유엔 연설에서 트럼프가 시진핑은 더 이상 내 친구가 아니다라고 공개적으로 언급을 했죠. 그리고 중국은 이제 미국과의 협상을 취소를 했고 유어 부총리를 미국에 안 보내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초에 있었던 이슈 중에서 중러 무기거래 관련 이슈가 있었어요. 이걸 가지고 이제 미국이 태클 걸기 시작했죠. 그리고 엊그제는 남중국해 B-52 폭격기가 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상황으로 볼 때 미중 무역 전쟁이 정치적, 군사적 갈등으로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시장에게는 악재죠. 일단 달러 위안화 환율은 지금 수준으로 유지하려고 중국 입장에서는 노력할 것 같아요. 그래야만 2천억 규모의 품목에 대해서 현재 10% 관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거를 상쇄할 수가 있겠죠. 일단 지금의 무역전쟁은 모두 다 아시다시피 단순한 무역전쟁이 아닙니다. 패권전쟁입니다. 패권전쟁. 이 패권전쟁이 일어나게 된 그 배경은 제가 예전 영상 4번, 5번에서 설명을 해드렸죠. 미국은 이제 중국을 상대로 제2의 플라자 합의를 이끌어내기 위한 그 모양새를 취하고 있어요. 자국의 피해를 감수하고서라도 총력을 기울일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패권 전쟁이기 때문에.
중국은 일본이 플라자 합의 이후 때 어떻게 되는지 잘 알고 있어요. 결국 장기적으로 버티기 위한 모든 방안을 마련할 것 같고요. 미국은 미중 무역전쟁의 장기화까지 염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중국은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아마 이거는 누구 하나가 물러서지 않고 계속 치킨 게임 양상이 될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장기화될 경우에는 계속 피해가 이게 누적이 되겠죠. 당연히 글로벌 시장에는 매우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부분 월가 금융기관에서도 미중 무역전쟁이 이제 금융위기 시점을 단축시킬 수 있는 변수로 보고 있는 상황이죠. 일단 위안화 환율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위안화 환율 같은 경우는 지난 4월, 5월쯤부터 계속해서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어제 종가 기준으로 9.86%예요. 그러니까 거의 10%가 가까이 되죠. 중국은 위안화 환율을 계속 이 밴드에서 유지되길 원할 겁니다. 이 밴드에서 유지되길 원할 거고, 그리고 이 밴드에서 유지시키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그래야만 미중 무역 전쟁 관세 피해를 일단 올해까지는 방어할 수가 있겠죠. 참 이 밴드가 어떻게 보면 줄타기야, 줄타기. 위로 올려서도 안 되고요. 이제 위로 올리게 되면은 외자 유출이 가속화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지고요. 밑으로 가자니 관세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지금 이 라인을 계속 유지해야 되는 입장이라는 거, 이 부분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FOMC와 미중 무역 전쟁 같은 경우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우리나라 시장이 중요하겠죠, 결국. 달러 자본이 현재 우리나라 10년물 국제시장에 1년간 투자할 경우 미국 국제 투자와 수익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9월 27일 기준이에요. 어제 제가 한 자정 정도의 뽑은 내용이거든요. 이거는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입니다. 3.067%. 미국의 이제 10년물 국채시장에 투자할 경우에는 수익률이 3.067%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10년물 같은 경우에는 2.376%예요. 당연히 미국 시장에 투자하는 게 더 유리하겠죠. 하지만 여기에서 달러 swap rate가 발생하게 됩니다.
어제 제가 그 1년물 swap rate를 봤더니 마이너스 16.3원이더라고요. 이거를 현재 환율로 계산을 하면은 마이너스 1.46%예요. 외국인 입장에서는 달러를 가지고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환차익이 1.46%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게 마이너스 영역이기 때문에 환차익이 발생이 돼요. 그렇게 되면 10년물 우리나라 국채 시장의 금리 2.376%와 그리고 환차익 1.46%가 합산이 되면은 3.836%. 그러니까 미국 시장에 투자하는 것보다 우리나라 시장에 투자하는 게 아직까지는 이익이다. 그래서 미국의 기준금리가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자본 유출이 진행이 되지 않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의 그 자본 유출 그 여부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지금 이 달러 swap rate와 환율이 되겠습니다. 일단 이 부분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지금 우리나라 시장 상황에서 봤을 땐 자본 유출이 아직 시작되진 않고 있다. 왜냐하면 이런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염려하지 않을 수준이다. 하지만 앞으로가 중요하겠죠. 일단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를 보겠습니다. 이건 미국 10년물 국채금리 차트고요. 지금 저항선에 부딪혀 있어요. 지금 이 저항선. 대충 이 저항선이 3.65%에서 3.1% 정도 되거든요. 이 저항선이 2011년 중순부터 이어온 거대한 박스권입니다. 이거를 뚫게 될 경우에는 10년물 국채금리 상승에 탄력이 붙을 수가 있어요. 일단 27, 26일인가요? FOMC 직전에 10년물 국채금리가 급등을 했는데 갑자기 또 낮췄어요. 일단 1차 저항선에 부딪혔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튀어오르긴 좀 힘들 것 같고, 여기서 조금 왔다 갔다 거리다가 12월 금리 인상 시기가 이제 가시화되면 그때 이 영역을 뚫게 되지 않을까. 이 영역을 뚫게 되면은 국제시장의 그 환경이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 영역을 뚫게 되면. 그러니까 뚫는다는 거는 거의 기정사실화 되어 있고 언제 뚫느냐가 이제 문제겠죠. 금리 인상은 계속 금리 인상은 이제 지속될 거기 때문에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잘 주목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 월요일인가 화요일쯤에는 이 영향 때문에 미국의 그 장단기 금리차가 0.27까지 다시 벌어졌었어요. 하지만 어제 종가로 다시 0.23으로 내려왔더라고요.
일단 그래서 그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3.1%를 넘느냐 안 넘느냐, 이 부분도 같이 챙겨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자면 우리나라 자본 이탈 시점이 과연 언제쯤 될 것인가. 현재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는 마지막 저항선에 이제 걸쳐 있는 상태죠. 앞에서 봤듯이 12월 금리 인상 시 이제 10년물 금리는 이 영역을 뚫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저항선이 당분간 없기 때문에 가파르게 상승할 수 있는 여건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나라 시장에 투자자 입장에서 우리나라 시장에 투자하는 것보다 미국에 투자하는 게 더 유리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된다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 결국 원달러 환율이 또 계속 오를 겁니다. 미국의 기준금리가 계속 오를 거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 계속 오르게 되면은 swap rate가 줄어들게 됩니다. 보통 swap rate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약속을 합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뭐 1년 약속을 할 때도 있고 6년 약속, 6개월 약속을 할 때도 있는데, 이 약속은 그날 들어온 날, 그날 기준에 swap 포인트를 적용을 받게 돼요. 하지만 swap rate 같은 경우는 현재 환율 기준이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 오르게 되면은 당연히 swap rate는 떨어집니다. 그래서 외국인 입장에서는 이제 슬슬 우리나라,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그 국채 시장에 투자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신중히 고려해 볼 시점이 됐습니다. 앞으로 원달러 환율은 내려가기보다는 오를 가능성이 더 높고, 그리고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는 계속 오를 예정이고, 그리고 swap rate가 줄어들 거기 때문에 이 격차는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달러로 미국 국채 투자와 한국 국채 투자 시 수익률 격차가 결국 줄어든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어떤 특정 시기부터 자본 이탈이 본격적으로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그런 환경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금리 인상 시기에 환율이 계속 오르면 swap rate에 의한 환차익이 모두 상쇄되기 때문에 올해 12월 금리 인상 시점부터 외국인 입장에서는 좀 고민을 하기 시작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를 대응하기 위해서는 결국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상이 절실히 필요하죠. 하지만 우리나라 고용지표와 경제지표 상황으로 봤을 때는 금리 인상 명분이 마련되질 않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 자본 이탈을 막기 위해서는 금리 인상을 고려를 해야 되는데, 인상에 나설 경우에는 가계부채 부담, 그리고 뭐 기업의 회사채 부담, 이런 것들이 이제 연결되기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결국 외통수에 걸렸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전 뉴스들도 보니까 금리 인상 결정이 굉장히 어렵게 됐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반영이 된 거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이 상태로 끌고 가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가계부채가 지금 엄청나게 최근 그 8년간 박근혜 정권 시절 특히 그때부터 부동산 시장의 그 디딤돌 대출인가요? 그걸로 인해서 가계부채가 굉장히 증가를 했죠. 그래서 지금 환경에서는 금리 인상을 해야 되지만 쉽게 이거를 단행하지 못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 있습니다. 종합해 볼 때 이제 우리나라 외국 자본 본격 이탈 시점은 결국 이 위의 것들을 다 고려를 했을 때 내년 6월 그리고 9월 이 정도 시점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돼요. 미국 국채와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투자자 입장이에요. 근데 미국 국채와 한국 국채 투자 시에 비슷한 수익을 얻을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디에 투자하겠어요? 당연히 상대적으로 리스크가 적은 미국 시장에 투자를 하겠죠. 이거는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이거는 우리나라한테 재앙이에요. 이런 시점이 온다라는 건. 왜냐하면 외국인 자본 이탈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거기 때문에. 6개월 swap rate로 본다면은 연준의 12월 금리 인상 시점부터 단기 자본 이탈이 먼저 이탈을 시작이 될 수가 있어요. 이탈이. 6개월 swap rate를 보면은 마이너스 6.7원이거든요. 현재 환율로 계산했을 때 마이너스 0.6%, 그러니까 환차익의 0.6%밖에 발생이 되지 않아요. 12월 금리 인상이 되면은 당연히 미국의 장기물 채권들이 다 오르겠죠. 그러면 우리나라 격차는 더 줄어들 겁니다. 게다가 swap rate도 6개월 같은 경우는 줄어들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단기 자본들은 먼저 우리나라 시장에서 떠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 환경에 노출이 되고요. 당연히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올해 안에 금리 인상은 최소한 한 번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가계부채 부담도 당연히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여러모로 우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특히 내년에는 정말로 힘들 것 같습니다. 내년. 그리고 내년 하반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죠. 내년 하반기부터는 마음의 준비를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우리나라 시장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예전 그 영상에 보면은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외국인 투자가 20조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20조 적은 돈이에요. 금융시장에서 봤을 때는. 이 주식시장에 20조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 8월 말 기준으로 국내 그 채권에 투자한 외국인 규모가 114조입니다. 114조. 이게 더 크죠? 114조. 채권시장. 채권시장이 중요해요. 주식시장은 그냥 뒤에서 따라오는 그냥 시장입니다. 채권시장에서 자금이 본격적으로 이탈이 된다? 당연히 주식시장에서도 이탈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에도 당연히 악영향을 미치겠죠. 이런 것들이 다 연쇄적으로 지금 물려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자본 이탈 시점이 되는 시기부터 정말 재앙적인 상황에 몰릴 수도 있습니다. 특히 부채 많은 분들, 물론 부채가 없는 분들은 괜찮아요. 하지만 특히 부동산 시장에 부채가 많은 분들은 많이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앞으로의 그 체크 포인트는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 3.1%, 3.1%를 넘겨버려서, 그러니까 즉 저항선이죠. 마지막 저항선을 넘겨버릴 것인가, 이 시점이 과연 언제쯤이 될 것인가 라는 게 첫 번째 체크 포인트고요. 그리고 원달러 환율이 대충 이 swap rate가 상쇄되는 그 가격이 대략 1150원 정도 되거든요. 1150원? 1150원을 넘는 시점도 굉장히 조금 위험해집니다. 이 시기가 맞물릴 경우에는 단기자본 이탈이 먼저 시작이 되겠죠, 당연히. 그리고 우리나라 한은이 과연 기준금리를 인상할 것인가, 올해 안에. 일단 1년물 swap rate로 봤을 때는 미국이 올해 4회 그리고 내년 3회 금리 인상이 모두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약 1.3회 인상 분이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시장에서도 한은이 일단 1회 정도는 인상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점이 과연 어느 시점이 될 것인가. 그리고 이때 가계부채 부담과 우리나라 그 국채시장의 금리는 또 어떻게 움직일지를 종합적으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결국 일단 유력한 시기는 내년 6월, 9월 미국이 내년 금리 인상 2회차 또는 3회차 올리는 시점이죠. 이때는 미국 기준금리가 3%가 넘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미국 기준금리가 3% 이상이 되면은 많은 것들이 일어날 것이다. 많은 일들이. 바로 그 시점입니다. 그 시점이랑도 거의 비슷해요. 미국의 기준금리가 3%가 되는 시점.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일단 주식시장에 지금 몸을 담고 있는 분들은 일단 단기 자금이기 때문에 종목별 차트 대응이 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종목별로 차트 대응을 하시고 이런 시장에 영향을 받아서 멘탈에 흔들리시면 오히려 그 투자에 악영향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일단 종목별로 추세를 이탈하거나 자기가 설정한 그 손절 가격 또는 이점 가격을 이탈하면 과감하게 정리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게 원칙적인 매매고요. 원칙적인 투자입니다. 원칙을 지키셔야 돼요. 이 시기에는. 원칙을 지키지 않을 경우에는 좀 많은 대가가 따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부채가 높으신 분들은 좀 어떻게 좀 방법을 좀 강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시기가 오게 될 경우 <clears throat> 결국 부채가 많은 분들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좀 방법을 강구하셔야 되고, 방법이 없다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거는 제가 뭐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고 이미 그건 엎질러진 물이기 때문에 마음의 준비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추석 기간에 있었던 이슈들을 중심으로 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이 스왑 포인트, 그 달러와 원화와 달러의 그 swap rate와 그 swap point를 볼 수 있는 이 사이트는 제가 본 영상을 올리고 그 하단에 그 더보기 설명 쪽에 그 사이트를 알려드릴게요. 실시간 사이트거든요. 그래서 그 사이트를 알려드릴 테니까 그걸 한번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